예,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예, 바로 왕을 만나보고 또 이제 고센 땅에서 살게 해달라고 해서 허락을 받았죠. 그래서 요셉이 자기 아버지와 가족들 전체를 고센 땅으로 인도했는데 그곳이 좋은 곳이다, 아주 좋은 땅이다 그랬습니다. 특별히 그곳에 라암셋을 주었다 그랬는데, 처음 이들이 고센 땅에 살 때는 이곳이 라암셋이란 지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라암셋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을 살고 그곳을 떠날 때, 출애굽할 때 그곳이 라암셋이라고 하는 국고성을 거기다가 건축을 했어요. 어, 특별히 애굽의 왕조가 바뀌면서 이 고센 땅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너무나 숫자가 왕성하게 번식하는 걸 보면서 두려움을 느꼈고요. 그래서 그들을 하루아침에 종으로 어, 만들었는데요. 노예로 만들었는데 민족 전체를 노예로 만든 거지요. 그러면서 그 노예를 고통스럽게 하기 위해서 성을 크게 짓도록 했습니다. 어, 옛날에는 예, 전쟁을 많이 일어났고 그 전쟁에서 한 도시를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는 성을 쌓는 것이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어, 그렇게, 그러나 이 성을 쌓는 것은 성을 쌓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죠. 왜냐하면 이게 성 쌓는 일이 보통이 아니잖아요. 어, 큰 돌들을 많이 동원해야 되고 그걸 가지고 높게 성을 아주 튼튼하게 쌓는다는 것은 엄청나게 고된 노동이 되어지니까 유대인들한테 이런 걸 시키면서 정말 고통을 많이 주었던 곳이 바로 이 라암셋입니다. 그런데 이 땅을 줄 때는 이곳이 아주 좋은 땅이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요셉이 특별히 그 가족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먹을 양식을 충분하게 공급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좋은 땅에서 목축업도 마음껏 하게 되어지고 또 그들이 거기 사는 동안에 필요한 양식도 충분하게 공급해 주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베푸신 은혜요 축복이며 사랑입니다. 좋은 곳에서 마음껏 먹을 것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주셨는데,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과 계획이 있었어요. 뭘까요? 거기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목적이었어요. 이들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좋은 땅을 주고 그리고 먹을 것을 풍성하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사실 지금 이들이 라암셋에 정착해서 살게 되어진 그 시대, 전 세계가 기근이 들어서 먹고 사는 것이 힘든 때였습니다. 잘못하면 다 굶어 죽는 상황들인데요. 하나님은 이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 땅으로 보내서 거기 먹을 양식이 풍부한 그곳에서 마음껏 먹을 것 마실 것 걱정하지 않고 살게 하셨고, 그 결과 이들이 출애굽을 할 그때에는 어마어마한 숫자로 번식이 돼 있었어요. 약 칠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내려갔는데 사백 년 후에는 이백만 명 이상으로 놀라운 번성이 되어지는 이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난 거지요. 왜 이렇게 되어졌습니까? 그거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할 때부터 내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번성하게 해주겠다라는 이 축복을 하셨거든요. 이게 번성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축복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근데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이주하게 하고 거기서 다 굶어 죽는 상황에서도 걱정하지 않고 마음껏 먹고 마시면서 어마어마한 번성을 하게 해주셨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고센 땅에 살 때만 이런 축복이 임한 게 아니에요. 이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갈 때에 그 가나안 땅에 바로 들어간 게 아니고 사십 년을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정말 먹고 살기가 어려운 곳이죠. 근데 그 사막을 이백만 명이 계속 이동하면서 살았는데 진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이 광야에서 이백만 명이 사십 년 동안 살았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고 먹을 마실 물을 또 반석을 깨뜨려서 계속 공급해 주심으로 인해서 여러분, 그들이 거기서 숫자가 줄어들지 않았어요. 굶어 죽지를 않았어요. 오히려 계속해서 번성하고 번성하고 사막 한가운데서 사십 년을 사는 동안에도 번성하는 역사는 얼마든지 가능했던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그들이 필요한 모든 걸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어마어마한 불가사의한 공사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공사가 여러 곳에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동아건설이라고 하는 이 건설회사가 저 아프리카의 리비아라고 하는 나라에 가서 어마어마한 수로공사를 한 겁니다. 그 수로공사라는 게 뭐냐면요, 리비아는 국토의 대부분이 사하라 사막에 있어요. 사하라 사막은 전 세계 지구에서 가장 큰 사막입니다. 어마어마한 사막이죠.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 사막 한복판에 깊은 땅 속에 어마어마한 물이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땅 속에. 그걸 그 사람들이 알게 되면서 이 사막 땅속 깊은 곳에 있는 물을 끄집어 올려서 국토의 곳곳에 물을 대가지고 사람도 먹여 살리고 사람이 먹고 살기 위해서 또 필요한 농사도 지을 수 있는 이 공사를 했으면 좋겠다. 근데 워낙 이 사막 깊은 곳에서 물을 끄집어 올린다 해도요, 이 물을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공급하려면 그 수로 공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길이에요. 그리고 엄청난 수도관을 묻어야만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공사를 우리나라의 동아건설이 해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막을 걸어가는 이 사람들에게 사십 년 동안 물을 공급하셨다는 게 그래서 이해가 가는 거예요. 사막 깊은 곳에도요, 얼마든지 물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물을 하나님께서는 바위를 깨트려서 거기서 물이 솟아나게 해서 그들을 충분히 마실 수 있게 해줬어요. 사람만이 아니고 그들은 특별히 유목민이기 때문에 그, 그들이 끌고 다니는 소떼와 양떼들, 이들까지 먹을 것을 하나님이 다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계속해서 인구조사를 사십 년에 걸쳐 두 번 했거든요. 근데 두 번에 걸쳐서 인구조사를 해보니까 사십 년을 사막을 다니는 동안에도 인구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번성하고 번성하는 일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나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셨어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우리 인간과 하나님이 지은 모든 생명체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축복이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인간은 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기본적인 축복을 인간 스스로가 거부하고 제한하는 이런 삶을 살았어요. 특별히 여러분, 박정희 시대에 워낙 못 사는 나라, 가난한 나라, 먹고 사는 것이 힘든 나라다 보니까 덮어놓고 놨다 보면 다 굶어 죽는다 이랬어요. 그래서 뭐를 했습니까? 산아 제한 정책을 국가적으로 써가지고 둘 이상은 낳지 마라, 둘 이상은 낳지 마라, 국가적으로 엄청나게 이걸 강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온 국민이 그걸 성실하게 따라서 실행해가지고 결국은요, 다 둘 이하만 낳게 되어졌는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잘못된 정책이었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됐어요. 예? 가난하고 못 살고 먹고 사는 게 힘들 때는 입이라도 줄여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다 해가지고요, 자꾸 자식을 낳는 그것을 제한을 해서 둘 이하로 낳게 했거든요. 근데 전 국민이 그걸 잘 또 잘 따라서 해가지고 결국은 둘 이하를 낳게 됐는데, 여러분, 둘 이하로 낳아서 우리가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됐습니까? 아니면 경제가 발전돼서 먹고 사는 게 해결됐습니까? 사람 숫자가, 입의 숫자가 줄어들어서 먹고 살게 된 게 아니고 경제가 발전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럼 지금 여러분, 우리 국민이 다섯 명 이상씩 낳으면 또다시 가난해질까요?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질까요? 그러지 않아요. 이미 우리나라는 엄청나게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그런데 우리는 왜 자식을 안 낳을까요? 여러분, 이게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사탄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그리고 자연 만물에게 준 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을 사탄이 짓밟아버린 거예요. 이걸 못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 산아 제한을 하게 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전 세계가 함께 산아 제한 정책을 대부분 많은 나라들이 썼습니다. 산아 제한을 해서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런 정책을 전 세계가 함께 써왔단 말이죠. 그리고는 이제 와서 그것이 잘못된 정책이었다는 것을 대부분의 산아 정책을 썼던 나라들이 깨닫고 이제 막 다시 인구 숫자를 늘리려고 하는 정책을 쓰는데 이미 사람들의 마음이 아유, 자식 많이 낳아봐야 고생해. 그 먹여 살리고 공부시키고 하려면 부모만 뼈 빠지게 고생하고 힘든 거니까 아유, 우리 그런 거 하지 말자. 그래서 젊은이들이 결혼도 안 하고 결혼해도 자식을 안 낳고 살려고 하고 이제는 동성연애까지 전 세계를 번성하게 만들어가지고 동성으로 결혼하면 자식을 낳을 수 있습니까? 못 낳잖아요. 이런 지경까지 가버렸어요. 이거는요, 사탄이 하나님의 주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축복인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짓밟아버리기 위해서 만든 가장 잘못된 사고방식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그런 잘못된 사고방식을 교회도 그냥 너무 쉽게 받아들이고 그걸 따라가서 결국은 지금은 우리나라 어때요? 인구 절벽 시대라고 하죠. 인구가 너무너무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었어요. 이제는 우리 젊은이들이 결혼하고 싶어도 우리나라에서는 결혼 대상자가 없어서 외국에서 신부감을 자꾸만 데려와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되어졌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라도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가정을 세우려고 하는 이런 일은 그래도 감사한 일이지만 이제는요, 그나마 자식을 낳는 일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여전히.
왜 두려워합니까? 고생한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고생한다는 거예요. 그런 고생을, 그런 희생을 이제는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인간의 이기심이, 나 편하고 고생 안 하고 살고 싶다는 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런 원칙을 짓밟아버리고 무시해버리고 그런 거 하고 하지 말자는 거예요. 결국은 같이 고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악순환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전 세계에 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성합니까? 가장 기본적인 원인은 인간이 자연의 영역을 자꾸 침투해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자연 짐승들이 사는 세계로 자꾸 침투해가고 자연에서 마음껏 살고 있는 짐승들을 마구마구 잡아서 인간이 함부로 그거를 훼손하다 보니까 짐승들 몸에 있는 바이러스가 인간의 몸으로 침투해서 이게 치명적인 고통을 주고 있고 인간을 죽음의 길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이러스, 지금의 이 바이러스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었다는 거지요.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이 자연 만물을 우리 인간에게 맡겨주면서 네가 관리해라, 네가 다스리고 네가 잘 돌봐라. 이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사명인데요. 이제는 인간이 그런 하나님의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하는 이 자연 만물을 향해서 너무 우리만 편하게, 우리만 좋게 살려고 자꾸 파괴하다 보니까 결국은 사람이 사는 영역에서 자꾸 점점 사람이 사는 영역을 넓혀가서 자연 만물이 사는 영역을 자꾸 파괴하다 보니까 동물들이 사는 영역과 인간이 사는 영역이 겹치면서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올 때 인간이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우리의 삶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우리들이 잘못 살아왔다는 거예요. 백신을 만들고 치료제를 만들어서 바이러스를 퇴치시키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 하나의 방법이 되지만 그거는 임시방편에 불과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만히 보니까요, 이게 자꾸 변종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의 기존에 있는 이 바이러스, 이거를 이길 수 있는 백신이나 치료제를 만들면 그보다 더 빠르게 이 바이러스가 변이가 돼가지고 인간이 만들어낸 이 백신과 치료제가 무용지물이 되게 만들어요. 이 속도가 인간이 그걸 대처하는 능력보다 훨씬 빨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대로 사는 걸 회복하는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우리가 걱정하고 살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을 그걸 고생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지나친 희생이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그런 거 하기 싫다고 하면서 이기적으로 나만 편하게 살고 나 혼자만 잘 먹고 살면 되겠다는 이런 생각들이 우리 스스로를 파괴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아이도 혼자 아기가 아이들이 혼자밖에 없는 집 아이들 어때요? 부모가 놀아줘야 돼, 부모가. 그런데 아이들이 두 명 이상 되면 어때요? 지들끼리 놀거든요. 그 어린 아이들도요, 친구가 너무 필요한데 하나밖에 안 낳고 그러다 보니까요, 애들이 너무 힘들어요. 사람이 늙으면 또 어때요? 내 몸, 내 스스로가 관리할 수 없는 지경이 우리에게는 와요. 어제도 차를 타고 이제 예배 마치고 모셔다 드리면서 차 안에서 주고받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내 발로 걸어서 화장실 갈 수 있으면 요양원 안 가도 된다. 내 손을 움직여서 밥을 떠먹을 수 있으면 요양원 안 가도 된다. 그런 얘기들을 서로 나눴는데, 여러분, 우리는 늙으면서 나 혼자 내 몸을 스스로 책임질 수 없는 때가 와요. 다시 말하면 누군가 나와 함께 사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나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나이가 어려도 나이를 많이 먹어도 우리는요, 함께 더불어 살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더불어 살다 보면 나 혼자만 편하게 살겠다는 마음을 가지면 못 살아요. 서로가 돕고 서로가 돌봐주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면서 살아야만 함께 더불어 살 때 우리가 나도 살아지는 거예요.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나이 먹고 나서 후회하는 게, 어, 함께 살 사람이 필요한데 난 그거 안 했구나. 귀찮다고 나 혼자 즐기고 나 혼자 편안하게 살겠다는 이 욕심 때문에 결혼도 안 하고 자식도 안 낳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나이 먹어가면서 나 혼자라는 것이 너무 힘들구나. 혼자 밥 먹고 혼자 자고 혼자 생활하는 게 이게 이제 외로움이 찾아와서 이제 못 살겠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오월달 가정의 달이라고 우리가 말하면서 우리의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가정을 바르게 세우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달이잖아요. 하나님은요, 정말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만 하신 게 아니고 충분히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거를 우리 인간 스스로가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야, 무조건 많이 낳는다고 이게 아니야. 숫자가 줄어야 돼. 그래야 우리가 고생을 덜해 하면서 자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우리 스스로가 짓밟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되는 많은 일들이 우리 스스로가 만들었어요. 이제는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말씀으로 돌아가서 나 혼자 편하고 나 혼자 희생 안 하고 편하게 살겠다는 이런 어리석은 이기심을 버리고요, 우리 자녀들이 결혼도 많이 해야 되고 자녀도 마음껏 낳아야 돼요. 근데 이미 이런 잘못된 생각이 우리들을 막 지배해버리니까 나부터도 우리 자녀들 결혼한다고 하면 자식 많이 낳지 마 이러면서 우리가 살아왔단 말이죠. 그런 생각이 우리 자녀들한테는 이제 더 크게 다가와서요, 아이고 그런 거 귀사, 귀찮고 힘들고 피곤하고 나 희생하기 싫다, 나 혼자 편하게 살고 싶다 이러면서 자식도 안 낳고 결혼도 안 하고는 이런 상황들이 심각해졌잖아요. 이제는 부모가 말해도 듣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여러분, 이게 해결되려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는 이제 이것이 잘못이었다는, 잘못이었다는 걸 자꾸 우리 자녀들에게, 젊은이들에게 자꾸 가르쳐서 우리 자녀들이 자꾸 결혼도 하는 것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하나님 주신 대로 낳아서 자녀들을 마음껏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는 거, 이거를 자꾸만 생각을 바꿔야 돼요. 말씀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이 돼야 돼요. 자식들 고생할까 봐 많이 낳지 마, 우리 많이 했잖아요.
이거 회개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생각을 바꾸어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거를 해야 가정이 건강해지고요. 가정이 건강할 때 나라도 건강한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 전체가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시고 그런 믿음으로 살면 우리가 걱정하지 않고 얼마든지 번성하고 생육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걸 다 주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했어요. 괜히 인간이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면서 이걸 짓밟아 버렸거든요. 이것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기도하고 나부터, 우리 가정부터 이것이 회복되어지는 이런 역사를 이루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과연 여러분의 생각이 얼만큼 바뀔까? 저도 그게 걱정이 돼요. 아, 목사님, 이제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얘기 합니까? 아니요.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고요. 진짜 말씀으로 돌아갈 때 그게 정상이 되어진 거예요. 우리는 지금 비정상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기도합시다.